안녕하세요, 밥조입니다. 오늘은 전국 체인점이 되어버린 광주의 맛있는 카레 맛집 소코아에 왔습니다. 옛날부터 맛있게 먹었었는데 이렇게 전국 체인점이 생길 줄은 몰랐습니다. 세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는 소코아 카레와 아보카도 냉 연어 우동 이렇게 시켰습니다. 이거는 리뷰 이벤트로 받은 고로케고요. 고로케를 먼저 먹어봤는데요. 이 고로케는 고구마 치즈 고로케인데 서비스로 받은 거라 그런지 더 맛있는 느낌이네요. 사실 제가 여-, 이곳을 엄청 좋아하는 이유는 이 카레집이니까 카레가 정말 맛있기 때문인데요. 이 맛있는 세 가지의 카레를 즐길 수 있고 또 이게 계속 리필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카레 덕후인 저로서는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지금 먹는 게 에비 카레인데 저는 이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드럽고 크리미한 카레에 새우가 섞여서 입안에서 정말 춤을 추는 그런 느낌이네요. 두 번째로 먹은 카레는 토리 카레인데요. 매콤한 닭고기 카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상당히 맛있습니다. 세 번째로 먹은 카레는 키마 카레인데요. 잘게 다진 돼지고기와 양파를 오랜 시간 동안 볶은 드라이한 카레입니다. 계란 노른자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드라이하진 않고 촉촉한 맛을 냅니다. 이것도 진짜 맛있었는데요. 저는 에비카레 다음으로 이게 두 번째로 맛있었습니다. 이건 아보카도 냉 연어 우동인데요. 소코아의 특제 소스가 아보카도, 우동, 연어와 섞여서 정말 그 시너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저는 사실 우동과 연어를 별로 그렇게 선호하진 않는데 여기 거 아보카도 연어 우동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 재료들의 조화 그리고 소스가 섞여서 정말 꿀맛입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네요. 인스타 맛집 스타일인데 이렇게 찐맛집인 곳은 아마 별로 없을 겁니다. 정말 여기는 카레로는 최고의 맛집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저는 카레로는 여기 소코아랑 라지 인도요리 이 두 군데가 정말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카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곳 소코아와 전남대에 있는 라지 인도요리 두 군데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장국도 기본으로 나오고요. 에비카레와 키마카레를 리필로 시켰는데 양이 엄청 많습니다. 진짜 이렇게 리필을 요청했더니 엄청 많이 주셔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카레가 진짜 맛있는데 또 양도 엄청 많이 주시니까 배부르게 행복하게 먹을 수 있는 카레 맛집입니다. 와사비를 또 얹어서 딱 먹으니까 정말 상당히 꿀맛이네요. 마지막 남은 카레 한 숟갈에 와사비와 연어를 올려서 먹어봅니다. 정말 잘 먹고 갑니다. 감사합니다.